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모두투어리츠의 주가가 상승세를 보이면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주가는 최대주주 변경과 호텔 자산 매각에 따른 배당 확대 등의 요인으로 백오십사 퍼센트 넘게 상승했으며 이는 상장 리츠 중에서도 특히 눈에 띄는 성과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과도한 주가 상승은 시장의 변동성에 유의해야 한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상장 리츠들은 올 하반기 들어 미국 채권금리 상승의 영향으로 주가가 부진한 모습을 보였으나 최근 리츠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감에 따라 다시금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동향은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카카오게임즈가 올해 알피지 장르를 중심으로 시장 공략을 강화하며 국내외에서 성과를 높여 기업의 외형 성장과 인지도를 동시에 증진시킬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와 동시에 카카오게임즈는 장애인 인식 개선과 사회통합교육에 대한 공로를 인정받아 이천이십삼 장애인 먼저 실천상 우수실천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카카오게임즈는 구글 플레이의 베스트 오브 어워즈에서 여러 부문에서 수상을 차지하며 그들의 게임들이 성공적임을 증명했습니다. 이외에도 카카오의 여러 계열사들이 상장을 이어가며 카카오의 경제적 성장과 다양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성과들은 카카오게임즈가 현재와 미래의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내 고스펙 카메라 모듈 시장은 엠씨넥스, 아이엠 등 주요 기업들이 주목받으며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엠씨넥스는 이천십일 년부터 삼성과 협력하며 초소형 카메라 모듈 기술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의 삼 분기 실적은 이전 분기 대비 크게 개선되어 엠씨넥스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이십이 점 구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한 엠씨넥스는 전장 사업에서도 성장을 보이며 신규 수주 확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에 힘입어 엠씨넥스의 주가는 상승세를 보이며 긍정적인 전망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희대 정보전자신소재공학과 최석원 교수 연구팀은 이화여대 김동아 교수 및 일본 이화학연구소와의 공동연구를 통해 페로브스카이트 액정 나노 복합 신소재를 개발하였습니다. 경상국립대 고분자공학전공 최현호, 이태경 교수는 각각 혁신적인 연구 성과를 창출하여 신소재 및 에너지 분야의 최상위권 저널의 논문을 게재하였습니다. 세종대 나노신소재공학과 명승택 교수 연구팀은 수명 특성을 대폭 향상한 수계아연이온 전지를 개발하여 주목을 받았습니다. 첨단 나노신소재 전문기업 나노브릭은 씨이에스에서 혁신상을 수상하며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나노브릭은 액티브 나노 플랫폼을 토대로 다양한 기능성 신소재 및 응용 제품 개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와 개발은 국내 나노 신소재 분야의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셀바스 에이아이와 셀바스 헬스케어는 국내 일 위 의료기기 기업 메디아나의 인수를 발표하며 이를 통해 의료 에이아이 사업 영역을 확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인수로 메디아나는 셀바스 에이아이의 최대 주주가 되었으며 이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와 병원용 의료기기 분야에서 상호 협력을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메디아나의 주가는 이 소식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합병은 에이아이 기술과 의료기기의 융합을 통해 국내 최대의 에이아이 의료혁신 기업이 탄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의료기기 분야의 새로운 기술 도입과 함께 시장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거래소에서 상대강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세니젠, 유투바이오, 한국단자 등은 십사 일간의 상승폭 합과 상승폭 및 하락폭 합의 비율을 기준으로 선정되었으며 이 비율이 팔십 퍼센트를 넘는 경우 해당 종목에 해당합니다. 한편 아이투자에 따르면 한국단자는 엠브이피 점수에서 시장 수급, valuation, 수익 창출 능력의 세 가지 주요 요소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한국단자의 주가는 최근 외국인의 대량 매도에도 불구하고 자율주행차 관련주로 시장의 관심을 받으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단자는 자동차, 전자, 전기 및 전장 모듈 등을 생산하는 데 사용되는 커넥터와 전장 모듈, 친환경차 고전압 커넥터 및 모듈 등을 제조하며 매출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벤처 천억 기업 명단에 오른 한국단자는 전년 대비 십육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총 매출액 이백이십구조 원을 달성함으로써 현대차그룹과 에스케이그룹 사이의 위치를 확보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양산시와 웅상출장소는 지역 자원봉사단체와 협력하여 겨울에 희망찬 김장 나누기 행사를 진행했으며 지역 중견기업인 성우하이텍은 이 행사에 김장 재료비 후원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한편 성우하이텍은 올해 삼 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급 실적을 달성하며 순이익이 약 육십 배 급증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자동차 부품 업체인 성우하이텍은 신성장 동력 발굴에 집중하고 있으나 자율주행차 부품 벤처 회사인 성우스마트랩의 성장세는 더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성우하이텍 주가는 최근 강세를 보이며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였으며 현대차그룹과의 매출 의존도가 오십칠 퍼센트 이상임에도 불구하고 매출처 다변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진약품과 한미약품이 에스지엘티 이 억제제 계열 당뇨약과 관련하여 약사법 위반으로 행정처분을 받았으며 이와 관련하여 식품의약품안전처는 관련 제약사 일곱 곳에 대해 세 개월간의 광고 업무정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한편 한미약품은 국내에서 가장 빠르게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는 토종 비만 치료제와 관련하여 긍정적인 전망을 받고 있으며 이는 연구원들의 긍정적인 매출과 영업이익 증가 예측에 기반합니다. 또한 한미약품은 지속가능경영 부문에서 사 년 연속 일 위 기업으로 선정되며 사회적 책임을 모범적으로 실천하고 있음이 인정되었습니다. 이와 별도로 한미약품은 경기 둔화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실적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고지혈증 시장에 대한 인식 변화와 개량신약의 성장이 주요 요인으로 꼽힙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에듀테크 전문기업 로보로보는 최근 사 차 산업혁명의 수혜를 입으며 에이아이 관련주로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지이에스에스 두바이 에듀케이션 어워드의 finalist로 선정되며 그 기술력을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와 동시에 로보로보는 지난달 말부터 지속적인 주가 변동성을 경험했으며 최근에는 로봇 관련 행사와 교육기자재 전시회에도 참여하며 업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활동을 통해 로보로보는 로봇과 에듀테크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으며 향후 성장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마트는 지속 가능한 환경 경영을 실현하기 위해 넷제로 보고서 이천이십삼을 발간하며 이천삼십 년까지 이천십팔 년 대비 탄소 배출량을 삼십이 점 팔 퍼센트 감축하는 중간 목표를 설정했다. 이를 통해 이천오십 년까지 육 대 온실가스 배출량을 전부 영으로 만드는 넷제로 넷지로를 달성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다. 한편 편의점 이마트 이십사는 연말을 맞아 인기 위스키 십팔 종에 대해 카카오페이 결제 시 이십 퍼센트 payback 혜택을 제공하는 행사를 진행한다. 또한 이마트 한채양 대표는 매장 신규 출점과 맞춤형 리뉴얼을 통해 외형 성장과 오프라인 채널의 기능 통합을 통한 매입 경쟁력 강화를 추진한다고 밝혔다. 이 외에도 이마트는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아 신규 점포 출점과 통합 운영을 통해 영업이익 감소를 반전시킬 계획을 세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넷의 최대 주주가 세티밸류업 홀딩스에서 로이투자파트너스로 변경되었습니다. 이 변화는 세티밸류업 홀딩스가 보유한 주식 이백팔십사만 사백삼십오 주를 총 삼백십이억 사천사백칠십팔만 오천 원에 로이투자 파트너스에 매각하는 계약을 체결함으로써 이루어졌습니다. 한편 우리넷은 국내 최초로 이음 오지용 아이오티 사물인터넷 모듈을 개발한 기업으로 최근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이동통신사들에게 이음 오지오지 특화망 주파수 대역을 활용한 지하철 와이파이 서비스 제공을 허용한 것이 우리넷의 주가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우리넷이 삼성전자 네트워크 부문 출신 연구원들이 주축이 되어 설립된 회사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향후 우리넷의 사업 확장과 기술 개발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양한 뉴스를 듣다 보면 투자의 지식이 쌓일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